3주 후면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. 설과 함께 우리나라 명절을 대표하는 옷차림은 한복인데요. 요즘은 명절에도 좀처럼 찾아보기 어렵죠. 설 명절을 앞두고 한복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시가 열렸습니다. 김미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박물관에서나 볼 법한 화려한 한복을 입고 앞으로 가듯 뒤로 가듯 생동감 넘치는 춤의 한 장면을 담은 작품. 아이들의 오색 저고리뿐 아니라 혼인이나 큰 행사에서 한복과 함께 착용했던 노리개와 족두리까지 화사하게 담았습니다. 탑골미술관이 설 명절을 앞두고 한복에 깃든 추억과 가치를 떠올리게 하는 기획전 한땀 한결을 개최했습니다.
탑골미술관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궁궐이 인근에 위치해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입지 조건뿐만 아니라 그 문화에 대한 담론을 함께할 어르신들이 다양한 세대들과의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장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면서 이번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탑골미술관은 작가와의 대화 시간을 마련하고 전통 의복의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인문학 강의를 기획했습니다. 또 실버 도슨트와 유치원생들이 노리개를 함께 만드는 체험의 시간도 마련됩니다. 노인 작가를 발굴함과 동시에 복지관 어르신에게 전시 안내를 맡겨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활동을 제공하는 겁니다.
우리 것을 우리가 먼저 애정을 갖고 개발하고 이렇게 보완을 해서 후대들에게 남겨주는 것이 저희들의 지금의 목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우리 삶의 한 부분이 녹아있고 소중한 추억이 깃들어 있는 한복. 오는 31일까지 탑골 미술관에서 한복의 아름다움과 세대를 뛰어넘는 추억의 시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BTN 뉴스 김미진입니다.